이번 경기는 에미레이츠 스타디움에서 펼쳐집니다.
Hello, everyone, and welcome to Emirates Stadium.
아스날의 승리를 원하는 구너들의 함성이 경기장 전체를 뒤덮고 있습니다. 현재 날씨는 맑습니다. 오늘은 야간 경기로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 전반전 시작합니다. 보누치 찔러주는 패스. 천천히 일단 공을 돌립니다. 빨리 걷어내고 싶을 텐데요. 앙헬 디마리아, 필립 코스티치, 라비오, 공 흘러나가는데요. 다닐루, 필립 코스티치, 마누엘 로카텔리,
파울이 될까요?
라비오, 뒷공간을 봤습니다. 왼쪽 잘 봤습니다. 필립 코스티치, 코너킥,
코너킥 상황에서 신장이 좋다는 건 굉장한 무기가 될 수 있죠.
패스 빠집니다. 토마스 파티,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여기서 제치입니다. 트로사르 열렸습니다. 슈팅! 어, 들어갑니다. 아스널 선제골 터뜨리는데 성공합니다. 골대에 빨려 들어가는 것 같은 환상적인 골이었습니다.
맞습니다. 경기에서 저런 슈팅을 했다는 건 그만큼 자신감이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The goal scorer for Arsenal after fifteen minutes is
평소의 훈련이 빛을 발하는 순간이었어요.
number twenty-one.
아스널 선제골을 뽑습니다. 점수 일 대 영.
한 골을 터뜨렸으니까 선수들도 조금은 여유가 생길 텐데요. 어떻게 하면 좋은 플레이로 이어갈지가 중요해지는 대목입니다.
마누엘 로카텔리, 토마스 파티 강하게 압박했습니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자, 왼쪽 봤어요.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왼쪽 잘 봤습니다. 공간 비었습니다. 윌리엄 살리바 공간으로 패스. 마누엘 로카텔리, 후안 콰드라도, 라비오, 마누엘 로카텔리, 라비오, 앙헬 디마리아, 포그바, 포그바 왼쪽으로 필립 코스티치. 자, 카운터 시도. 앞으로 찔러줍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키퍼 전방으로 보누치 공을 가져옵니다. 공 받아냈습니다. 열려있는데요.
아!
슛! 추가골을 넣습니다. 한 골 더 달아납니다. 점수차가 더욱더 벌어집니다. 가브리엘 제수스 수비진의 압박을 견뎌내면서 결국 골을 기록했습니다.
강한 압박 속에서도 침착하게 슈팅을 시도한 것 아주 좋았습니다.
아스널 추가골을 넣었습니다. 점수 이 대 영입니다.
아스널로서는 이 대 영이란 스코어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주도권을 확실하게 잡았으니까 이제 원하는 플레이를 마음껏 보여줄 수 있겠네요.
올렉산드르 진첸코 공간을 노립니다.
이야, 흐름 좋아요.
정교한 드리블 가운데로 그라니트 자카 패스 가로챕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후안 콰드라도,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라비오, 폴 포그바, 두샨 블라호비치. 자, 오른쪽 봤어요. 끊었습니다.
Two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토마스 파티. 전반전 끝났습니다. 십오 분 휴식 이후에 후반전으로 돌입합니다.
두 골 차로 앞서 나가는 상황에서 경기 내용 면에서도 선수들 간 호흡이 잘 맞고 있거든요. 아주 좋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Please join me in wishing all the best for members of our fan club celebrating their wedding anniversary today.
후반전 다시 맞붙습니다. 다닐로, 부카요 사카, 이걸 끊어냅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패스 빠집니다. 가브리엘 제수스, 앙헬 디마리아, 라비오, 아드리앙 라비오 오른쪽으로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토마스 파티, 일단 키퍼에게. 키퍼 길게 찹니다. 아, 기가 막힌 패스! 포그바, 포그바 왼쪽 측면으로 긴 패스로 멀리 보냅니다. 부카요 사카, 자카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마누엘 로카텔리 오른쪽 잘 봤습니다. 후안 콰드라도, 디마리아 크로스합니다. 아, 끊어지 때립니다. 정말 영리한 수비를 보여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코스를 틀어막는 아주 좋은 수비였어요. 지금 상황이면 아마 큰 신작을 활용하려 할 겁니다.
키퍼가 잘 나왔습니다. 끊어냅니다. 후안 콰드라도, 마누엘 로카텔리, 앙헬 디마리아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sixty thousand eight hundred ten.
기회가 왔습니다. 자, 갑니다.
아우!
뒷공간을 노립니다. 레안드로 트로사르, 디마리아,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가브리엘 제수스 오른쪽 측면으로 제치고 나갑니다. 자, 서로 만났어요. 막아냅니다. 하지만 빠른 대처. 마르틴 외데고르 스루 패스. 마르틴 외데고르, 앙헬 디마리아, 라비오 빠른 패스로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아스널 탄탄한 수비로 공을 뺏어옵니다. 올렉산드르 진첸코, 레안드로 트로사르 붙었죠. 오른쪽으로 쭉 파고듭니다.
Substitution for Arsenal.
두 팀 모두 동시에 선수를 바꿔주는데요.
Number eight, Martin Odegaard. Number thirty-five, Alexander Zinchenko.
두샨 블라호비치, 포그바 왼쪽으로 필립 코스티치.
Number thirty-four,
오, 이거 좋은데요?
coming on the field, number eleven, Gabriel Martinelli.
자, 역습 기회입니다. 자, 오른쪽 측면을 노립니다.
Number twenty-four, Reiss
가브리엘 제수스 오른쪽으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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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처리가 안 됐어요.
Nelson. Number twenty. Substitutions taking place.
포그바 적절한 수비였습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페데리코 키에사, 후안 콰드라도, 부카요 사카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스루 패스. 어, 받았습니다. 왔어요. 자, 올려주는 머리로 골키퍼의 선방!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뒷공간으로 역습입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흐름 연결되지 않습니다. 측면으로 전환. 패스 빠집니다. 포그바, 페데리코 키에사 가로챘습니다. 필립 코스티치 뒷공간으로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리스 넬슨 오른쪽 측면 올라갑니다. 레안드로 파레데스 공을 빼앗습니다.
There will be one minute added time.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휘슬이 울립니다. 아스널 승리했습니다. 자, 한준희 해설위원, 경기를 되돌아보신다면 좀 어떨까요?
아스널로서는 드리블 돌파로 수비 진영을 무너뜨리면서 찬스를 만들어낸 전략이 주효했어요.
Hello, everybody, and please join me in wishing a happy wedding anniversary for one of our
네, 고맙습니다.